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여러분들 래더 3시즌 다들 기다리고 계시죠? 2월 17일날 오전 9시 금요일날 시작된 래더 3시즌 떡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개떡상각 잡혔다. 갑자기 아마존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했는데요. 아마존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튼 한번 보도록 하지요. 뭔 소리지? 아마존 좋았다고 소름. 자, 엄청난 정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라뎀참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졌다고 합니다. 라뎀참이 뭘까요? 라뎀참이 뭔데? 라뎀참은 말이죠. 무슨 참이냐면 공포의 영역에서 나오는 스몰 참을 cubing하면은 2-99의 라뎀참이, lightning 데미지 참이 뜬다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지요. 자, 이 참인데요. 여기 보시면 번개 피해가 2-99까지 으뜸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좀 떨어지다 보면은 피가 20이 붙으면은 라이트닝 데미지가 71밖에 안 붙어요. 근데 피가 안 붙은 거에 대해서 이제 딱 보면은 피가 안 붙으면 99까지 데미지가 붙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참을 도배를 하는 거예요. 인벤토리에다 도배를 한 다음에 활은 아무거나 드시면 됩니다. 일단 죽숨을 한번 들어볼 거고요. 다음에는 무슨 활을 들 거냐면 여기 보시면은 안개라는 활, 안개라는 활을 들 거고요. 그 다음에는 마녀림이라는 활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죽숨과 마녀림, 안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김없이 등장한 투지 루너드 함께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속도를 터친 상태고요. 이렇게 터치면은 제가 스킨을 바꿔서 그런데 이게 지금 폭발적인 속도가 터진 겁니다. 자, 첫 번째 활로 테스트 해볼 것은 마녀림 시위에다가 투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마녀림 시위 같은 경우에는 활이 앰플이 붙어 있고요. 다이아몬드 보호기 때문에 공속이 이 정도로 빠릅니다. 지금 투지가 터진 상태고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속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사냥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앞대가리에다가 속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헬이거든요. 헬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몬스터가 다 찢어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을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깔쌈하게 바로 안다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슝. 이 라뎀마의 주된 데미지로는 이 참에 있는 번개 피해가 주된 데미지로서 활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 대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에 긍지가 아닌 무한을 껴줘도 되는 부분으로 아주 중요하게 또 무한도 껴주도록 할게요. 비록 마녀림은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속사 4400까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용병이 위세오라를 안 쓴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4400이면은 그나마 사냥을 잘하는 편이 되겠습니다. 안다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지요. 이 라이트닝 스킨을 제가 이 텅텅 터지는 걸로 바뀌었더니 아주 그냥 잘 보입니다. 펑펑펑 펑퍼렁펑펑.
그리고 속사를 주된 스킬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속사로 multi-shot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na가 또 많이 딸리기 때문에 속사를 주된 느낌으로 이렇게 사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바로 이제 투지를 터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지 바로 깔쌈하게 터졌고요. 예, 투지 아마존 갑니다. 자, 안다리엘 속사로 한번 조져보도록 조져? 아니, 아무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속사로 간단하게 끝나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 근데 이제 앰플이 안 터지네요. 앰플이 더럽게 안 터지는데 용병이 터져버렸네요. 예, 용병 터져버렸고 바로 자이언트 소드밖에 안 나오는 마술 같은 마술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죽숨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녀림의 시위를 빼고 죽어가는 숨결을 낀 다음에 라뎀 죽숨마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역시 죽숨에 걸맞게 데미지가 상당히 높고요. 라뎀참을 추가했으니 더 높아졌습니다. 6200의 느낌, 지하 묘지 4층 바로 안다리엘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져? 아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플랑 베르 룬 같은 플랑 베르 주 나왔네요. 바로 구울 충천의 계양 바로 이제 승천시켜버리고, 일단은 화염 면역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잡아버리고요. 그리고 인벤토리에 보시면 번개 파괴참과 물리 파괴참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리 면역도 두드려 팰 수 있고 번개 면역도 두드려 팰 수 있는 마술 같은 아마존이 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안다리엘 바로 속사로 마스터를 해버리고 바로 귀귀귀 끝나. 오우, 야, 이거 마녀림이 훨씬 더 좋은 느낌인데요. 예, 이렇게 보니까 또 마녀림이 훨씬 좋은 느낌이 살짝쿵 듭니다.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주 신박한 무기 갑옷이 있거든요. 예, 창고에 있는데 잡았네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박한 갑옷, 무슨 갑옷이냐? 여러분들 이 갑옷 들어보셨습니까? 강타 갑옷입니다. 야, 이거 아무나 모르는 거예요. 강타 갑옷 끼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탈갑처럼 보입니다. 근데 왜 초록색이야? 독 먹어서 그래. 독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제거됐고요. 완전 탈갑 느낌이죠? 예, 탈갑 아마존. 그것은 바로 강타 아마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트라빙컬. 트라빙컬 가가지고 이 강타 아마존의 미친 위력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갑옷이 솔직히 말해서 인내 미만 잡이긴 한데, 아우, 야, 피 없다. 예, 피 채우고 갈게요. Let's go. 자, 인내 미만 잡이긴 한데 강타 갑옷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강타 갑옷 한번 써보세요. 일단 컨트롤로 피해주고요. 예, 라이트닝 파괴참을 꼈더니 이제 레지가 폭망이 됐어. 와우, 마이너스 95야. 야, 이거 95 이거 컨트롤 가능합니까 이거? 예, 저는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도 저는 좀 어우 씨, 아, 불가능하겠다. 어우, 히드라 겁나 큰데?
이거 불가능할 수도. 예, 컨트롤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씨, 예, 불가능. 아, 잠깐만, 갇혔어. 용병을 소환해 주도록 할게요. 역시 아마존은 용병을 앞세워가지고 몸빵을 한 다음에 잡는 게 제격이지. 와, 근데 라뎀 참 끼니까 와우, 너무 좋은데? 아, 이거 근데 이거 뭐 헤드, 어우씨, 오우 무서워. 자, 이렇게 해서 속사로 잡아보는 마술 같은 마술. 빠르게 잡죠? 예, 없어졌고요. 예, 없어졌고 바로 끝났고 이제 메피스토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쯤에서 생각이 드는 것이, 아, 죽순 말고 마녀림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아까 마녀림 사냥하는 거 보니까 안다리에 빨리 잡던데, 충분히 빨리 잡던데. 필수로, 예, 강타 갑옷 꼈죠? 강타 갑옷 있으면 이제 보스 몬스터한테 강타 데미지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와, 지금 와, 찢어지는 것 봐. 와우, 겁나 좋은데? 역시 강타 갑옷. 강타 갑옷 바로 메피스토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강타 터지는 거 보이시죠? 위에 이제 퉁퉁퉁퉁. 오, 뭐야, 너무 잘 잡는데? 야, 이거 너무 잘 잡는데? 예, 여러분들 이거 진짜 보고 계시겠지만 아마존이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래더 3시즌 아마존이 되겠습니다. 투지 발생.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내를 한번 써볼게요. 안내? 안개, 안개. 안내가 아니지. 뭘 안내해. 아무튼 안개를 써보고 힘이 부족한데 마녀림을 한번 써볼게요. 이거 뭐야? 이것도 못 껴? 다 못 껴? 그러면 재분배를 해야지. 예, 재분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재분배를 하고요. 일단은 올려드리는 거 보여드리고요. 예, 일단 힘재가 부족해요. 예, 힘을 좀 더 올려주고, 아까 힘이 얘네들이 97, 97, 167. 아, 안개가 좀 힘이 높네. 167을 찍고, 그 다음에 피는 한 700. 예, 700 찍고, 민첩은, 오우야, 이거 라뎀 참을 꼈더니 이거 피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리고 올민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안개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개는 서민 아이템이에요. 예, 서민 아이템이고, 그리고 최종 세팅은 사실 마녀림 아니면 이거 아까 그거 죽숨이죠. 그리고 윈포가 가장 적격인데 이번에는 또 적절하게 뉴비 세팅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일단 불기름 강입니다. 일단 안개 데미지, 안개만 데미지 5122 나오네요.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이죠. 일단 속사를 딱 보면은 속사는 7400. 이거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 이제 안개에 있는 집중 오라가 11레벨인데 이 용병에 있는 집중 오라가 20레벨이네? 그럼 안개와는 외슴? 아무튼 여기에다가 무슨 작을 해야 되냐? 이때 필요한 겁니다. 여기다가 무한을 한번 껴주도록 할게요. Let's go. 자, 무한을 어디선가 업어왔습니다. 이렇게 바닥에다 떨군 다음에 긍지 갖다 버려. 바로 무한을 갖다 차버려. 예, 이렇게 찬 상태로, 아, 무한 라덴막. 이것도 멋있지 않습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미지는 좀 줄었네요. 20 집중이 아니라 이 안개에 있는 11 집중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살짝 줄었어요. 그 대신 conviction이 켜지죠. 예, conviction이 켜지면서 이 라뎀참의 데미지가 더 세진다는 거지.
오, 좋았어. 이렇게 레지도 깎고, 예, 냉기 면역은 역시 무한으로는 못 깎네요. 마술 같은 마술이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무스하게 가다가 이제 피해준 다음에, 자, 활도 바꿔야겠다. 예, 활도 무슨 활로 바꿔야 되나? 아까 죽숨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좀 높기 때문에 죽숨으로 바로 긍지가 안 보여. 이 그지 같은 거 바로 치워주고 보관함 딱 눌러주고, 예, 죽숨으로 딱 바꿔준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텔포로 가도록 할게요. 아, 이거지. Conviction 켜지면서 라이트닝 데미지가 들어가는 마술 같은 마술. 이거입니다. 이거. 예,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이 이거였어요. 겁나게 빠르죠? 예, 사냥도 겁나게 빠릅니다. 이래서 이제 ladder 3시즌은 아마존이 떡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닝 데미지 쳐박아주는 마술 같은 마술. 자, 이렇게, 오우, 야, 몬스터 정리되는 거 봐요. 겁나 빨라요. 예, 와우, 라이트닝 터지는 거 봐. 빵빵빵, 우빵빵, 우르르 빵빵빵. 완전 그냥 소라빵이지. 예, 붕어빵이고요. 아, 바로 카스테라빵 먹어주면서 바로 샌드위치빵. 그런 다음에 카레빵 간 다음에 바로 피자빵. 피자빵 간 다음에 바로 소보루빵에다가 크림빵에다가 완전 그냥 크림 소보루빵. 아, 바로 단팥 소보루 간 다음에 단팥 크림빵 가는 거죠. 그런 다음에 고구마빵 간 다음에 완전 그냥 옥수수빵. 그 다음에 참이슬빵, 슈퍼빵, 죽빵, 죽빵, 생일빵. 그냥 빵빠라빵빵 빵빠레 올린 다음에 나는 노래방 가면 100점 이런 느낌. 예, 빵을 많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예, 뭔 개소리야. 쌀빵이 맛있죠, 쌀빵. 쌀빵 같은 경우는 이제 따끈따끈 베이커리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쌀빵 1호를 만들어냈지. 그거는 이제 주인공이 태빵이에요. 아니, 뭐 태빵이야, 태양이지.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 파리바게뜨 광고 아니고요. 이렇게 아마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혼돈의 대장로 바로 때려버리고요. 어우, 간단하게 끝나는 건 마술 같은 마술이에요. 역시 투지 루나드가 이 아마존을 아주 각광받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냥을 해보고요. 스피드하게 사냥, 자이언트 캉크 나왔고, 바로 이렇게 multi-shot을 조지면은 이제 맹독 확산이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그냥, 예, 텅텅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볍게 터지는 마술 같은 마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주 사이트 잡았죠? 예, 군주 사이트 바로 그냥 팡팡팡 팡파라팡팡팡팡팡 소라빵, 피자빵, 크림빵 이런 느낌으로 바로 그냥 만두 느낌으로 김치만두, 고기만두, 퓨전만두, 피자만두 그런 느낌. 소보루만두, 생일만두, 생일빵만두, 만두빵 빠라빵빵 빵빵하고, 예, 빵빵 쭉쭉빵, 아, 쭉쭉빵빵은 아니고요. 네, 일단 이렇게 사냥하면 됩니다. 아주 그냥 간단하죠. 네. 팡팡팡, 아, 팡파랑 애니팡, 애니팡 1, 애니팡 2, 애니팡 3 개망했어. 아무튼 그런 느낌.
여러분들 이제 애니팡 많이 하십니까? 옛날에 진짜 애니팡 개나 소나 다 했는데 말이죠. 예, 래더 3시즌 아주 그냥 여러분들 당장 하시기 바랄게요. 예, 봉인 풀어주고요. 바로 안다리엘이 아니구나, 디아블로구나. 예, 디아블로 다음에 바알이죠. 바알 다음엔 뭐야? 아무튼 나올 예정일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자, 디아블로 하나 둘 셋 뿅 하면 나타나면서 나의 그 외로움을 달래주는 디아블로 나왔죠. 바로 이제 속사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때려지는 마술 같은 마술. 자, 지금 활은 죽숨이죠. 예, 죽숨이고요. 네, 바로 이렇게. 자, 강타, 이렇게 죽어버리고요. 바로 텔레포트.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라뎀 바바가 되겠습니다. 라이트닝 참을 도배를 한 상태로 바바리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슬픔을 들었고요. 바로 let's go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테스트 뭐 act 1, act 2 이런 거 짜잘한 거 안 하고요. 바로 액트 4, 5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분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휘린드를 막 돌아준 다음에 이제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마리아 방구야? 이거 무슨 캐릭이야 도대체? 와, 이거 바로 이거지. 예, 이런 느낌. 자, 때리고 나서 광분한 다음에 휘린드 한 다음에 와, 이거 정신없네. 아마존 하다가 바바리안 하니까 겁나 좋네요. 예, 이렇게 오, 야, 봤어요? 예, 이런 느낌. 와, 이거 봐. 그냥 몇 방이면 그냥 없어져 버리지 몬스터가. 예, 이렇게 쿵쿵쿵 쿵쿵쿵, 아, 쿵쿵쿵쿵 쿵쿵, 예, 피자 훅, 예, 크림빵 훅 이런 느낌. 빵빠라빵빵 피자빵, 예, 차차차 율무차, 뭐 이런 녹차 이런 느낌. 오, 사냥 겁나 잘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바바리안, 라뎀 바바리안 너무 좋고요. 이래서 이제 라뎀 참이 아주 그냥 극강받는 상태가 될 거예요. 분명히 무조건 이제 라뎀 참, 예, 래더 3시즌 완전 개떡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야, 그냥 무조건 바라볼 때 이런, 오, 야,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와우. 와우, 이거 감탄사밖에 안 나오는 마술 같은 마술 바바리안이에요. 네, 오, 야, 이거 봐봐. 오, 사냥 겁나 잘해. 근데 휘린드가 잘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잘 맞춥니다. 예, 제가 잘 맞추는 거고요. 여러분들 잘 맞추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일단은 단련을 하시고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예, 바바리안을 많이 해보셔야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잘 맞추려면은, 예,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아마존 컨트롤이 개발이더라. 예, 맞습니다. 개발입니다. 저는 아마존보다 바바리안을 많이 했던 유저로서 바바리안의 휘린드는 적당히 잘 맞추는 느낌입니다. 근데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10년을 해봤지만, 10년을 했지만 컨트롤이 좀 부족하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제 봉인을 싹 풀어주고 도망간 다음에 이제 봉인을 싹 풀어주고 라덴 바바리안 바로 돌아준 다음에 대장로 바로 깨끗하게 정리, 정, 정, 리, 리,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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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바로 정리한 다음에 바로 이제 갑니다. 광분으로 때려준 다음에 휘린드로 돌아줍니다. 슝슝슝, 아, 슝슝슝. 오, 완벽했고, 예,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주는 슝슝슝.
봉인 풀어주고 바로 이제 내려간 다음에 봉인 풀어주고 바로 휘린드. 그리고 군주 사이즈 딱 잡고 바로 광분 때려준 다음에 잡은 다음에 바로 휘린드. 자, 개멋있죠? 예, 너무 좋죠? 예, 바바리안 깡패입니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위쪽으로 가서 마뚜로 휘뚜루 마뚜루 한 다음에 바로 꼬뚜루 빠뚜루 한 다음에 바로 코 뚫어서 그냥 피어싱하고 이런 느낌. 피자빵 크림빵 완전 돌아버려. 빵빠라빵빵 파리바게트 바로 가가지고 모든 빵을 사가지고 제사를 지낸다. 빵 제사지 그것이 바로. 신세대들이 지내는 이제 파리바게트 빵 제사. 바바리안과 함께합니다. Coming soon 이런 느낌. 자, 다이아몬드 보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삼소 이게 바로 투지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가 투지 만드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투지가 발동이 된 상태예요. 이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 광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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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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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분, 라뎀, 광분, 라뎀, 라뎀. 예, 끝났죠. 다음에서 찾아뵐게요. 안녕.